And I got this soda, Remy Boyz that know us. Fast money, no slow.
오늘은 안도환의 만언사에 대해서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런데 우리가 이 부분은 조금 한번 얘기를 하고 들어가야 할 것 같아요. 그냥 말로 하기보다는 텍스트를 보면서 하는 게 조금 더 기억이 오래 남을 것 같으니까 만언사에 대해서 전체적인 간략한 내용부터 살펴보겠습니다. 일단 만언사는 조선 정조 때 안조환, 안조환, 안조원, 안도환, 이게 이름이 많아요. 그래서 어떤 문제집에서는 안조원으로 하고요. 어떤 문제집은 안조환 내지는 안도환 이렇게 얘기합니다. 이건 작가가 딱 떨어지지 않기 때문에 그래요. 구체적으로 딱 누구다 라고 하지 않고 요 사람일 것이다 라고 하는 그런 느낌을 갖습니다. 일단은 유배가사예요. 이 음보 1구를 계산한다면 한 3,500구 정도가 됩니다. 그러니까 되게 길어요. 그러다 보니까 이 어떤 텍스트를 보더라도 이 만언사 전문을 다루고 있는 경우는 거의 없어요. 자를 수밖에 없는 거죠. 입시에서는 어쩔 수 없이. 자, 이거는 안조원 내지는 안조환, 안도환. 우리는 올해 수능 특강에는 안도환으로 되어 있으니까 안도환이 경복궁 이제는 어떤 하급 관리인데 약간 이제는 속된 말로 삥땅 뇌물을 받아요. 뇌물을 받다가 걸려요. 걸려가지고 저기 섬 추자도라는 섬에 유배를 갑니다. 유배 가서 이제는 거기서 이제는 자기의 처지와 뭘 잘못했는지 이런 거에 대한 얘기를 쭉 써요. 엄청나게 길게 써요. 구구절절히 써요. 그러고 난 다음에 그걸 임금께서 딱 보시고, 아, 너 반성했구나 해서 풀려났다는 이 웃지 못할 이야기도 있습니다. 어쨌거나 4·4조가 주를 이루면서 2·4조와 2·3조도 보인다. 만언사라고도 한다. 자, 필사본에 따라 작가 이름이 다르게 기록되어 있기 때문에 안조원, 안조환, 안도환이라고 한다. 작가가 34세 때 추자도로 유배간 사건을 작품 배경으로 하고 있다. 만언사와 그 다음에 만언답사, 그 다음에 사부모, 부모를 그리워하는 노래겠죠. 사처, 와이프를 그리워하는 노래, 마누라를 그리워하는 노래겠죠. 사자, 자식을 그리워하는 노래겠죠. 백사백부, 백부를 그리워하는 노래겠죠. 이렇게 이제 다양한 주제별로 해가지고 노래가 전개되고 있다 라는 거 알아두시면 좋겠습니다. 아마도 할 일 없어 생애를 생각하고 고기 낚기 하자니 물머리를 어찌하고 나무베기 하자니 힘 모자라 어찌하며 자리치기 심사끼는 모르거든 어찌하리. 어우와 할 일 없다 동냥이나 하여보자.
탈만건 갓숙이고 호충치마 띠끄르고 총만 남은 헌집시에 세살부채 자면하고 남초 없는 빈 담뱃대 소일조로 가져가서 비슥비슥 걷는 걸음걸음마다 눈물 난다. 리듬이 조금씩 끊겨요. 그죠? 왜냐면 4·4조에 2·4조가 중간중간 끼어 있어서 그래요. 세상 인사 꿈이로다. 내일 더욱 꿈이로다. 엊그제는 부기자요 오늘 아침 빈천자라. 요건 4·4조 딱딱 떨어지죠. 부기자 꿈이런가 빈천자 꿈이런가 장주호접 황홀하니 어느 것이 정꿈인고 한단치무 꿈인가 남양초력 꿈꿈인가 화서몽 칠원몽에 남가일몽 깨고 나서 몽중흉사 이러하니 새벽비길 하오리라. 가난한 집 지나치고 넉넉한 집 몇 집인고 살인문을 들자 할까 마당에를 섰자 하랴. 철없는 어린아이 소같은 젊은 계집 손가락질 갈아치며 귀양다리 온다니 어우와 고이하다. 이거는 이사조가 되겠죠. 다리 지친 고이하다. 구름다리 징검다리 돌다리 토다리라. 춘정월 15야 3년야에 3원야 밝은 다리. 이건 3·3조가 돼버렸어요. 그죠? 이건 3·4조고요. 장안시상 12다리 다리마다 바람 불어 금호 옥호 금주는 다리다리 배반요. 요것도 조금 이상하죠. 이거 2·3조죠. 옥호 금주는 다리다리 배반요. 이렇게 읽어야 할 것 같아요. 적성 가곡은 다리다리 풍류로다. 전체적으로는 사음보가 맞는데 음수율이 막 깨져요. 뒷다리 아랫다리 서근다리 헛다리 철물다리 판자다리 두다리 돌아들어 중촌을 이거 또 꼬이네요. 그죠? 중촌을 올라 광통다리 구분다리 수표다리 효경다리 마전다리 아량이 곁다리라. 도로 올라 중악다리 다리 나려 양다리요 동대문 안쳤다리며 서대문 안악다리 남대문 안 수각다리 모든 다리 밟은 다리 이다리 저다리 금시초문 귀양다리 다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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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고 있어요. 그죠? 자, 이거 언어 유희 내지는 열거가 되겠네요. 수종다리 십다리인가 천생이 병신인가 아마도 이 다리는 실족하여 병든 다리. 이 다리는 우리가 사람의 몸의 다리고 저 위에 있는 건 브릿지가 되겠네요. 그죠? 두 손길 들여치며 다리에 가까우니 손과 다리 뭐다 한들 그 사이 얼마치리 한층을 조금 높여 손이라나 하여 주려. 무슨 소리야 이거? 부끄러움이 먼저 나니 동양말이 나오더냐. 장가락 입에 물고 아니 가는 헛기침에 허리를 굽힐 때는 공손한 인사로다. 동냥하고 있는 모습 같아요. 내 허리 가위 없어 비부에게 절이로다. 내 인사 차사 없이 종에게 존대로다. 동냥을 하려니까 뭐 종에게도 존댓말 해야겠지. 혼잣말로 중중하니 줄인중이 들어온가 어느인가. 그 집사람 눈치 알며 보리 한 말 떠서주며 가져가오 불쌍하고 저객동냥 예사로우니 당면하여 받을 때는 마지못한 치사로다.
이렁저렁 얻은 보리 들고 가기 어려우리 어느 노비 수날이 아무려나 자보리라. 갖은 숙여 지려니와 호충치마 어찌할꼬 주변이 으뜸이라 변통을 아니하랴. 넓은 소매 국이 질러 품속으로 넣고 보니 긴등거리 제법이라 괴이치 아니하다. 아마도 꿈이로다 일마다 꿈이로다. 이건 믿을 수가 없어. 이건 현실이 아니야. 동냥도 꿈이로다 등짐도 꿈이로다. 그렇지. 뒤에서 당기는 듯 앞에서 미오는 듯 아무리 구푸려도 자빠지니 어이하리. 메고 가기도 힘들어. 머지않은 주인집을 천신만고 겨우 오니 존전의 출입인가 한출천배 하는구나. 한출천배는 식은땀이 난다는 소리예요. 참고로 알아두세요. 저주인 거동보서 코웃음 비웃으며 양반도 할 일 없네 동냥도 하시었고 귀인도 속절없네 등짐도 지시었고. 약 올리고 있는 건가? 밥산 노릇 하오시니 저녁밥 많이 먹소. 네 웃음 듣기 싫고 많은 밥도 먹기 싫다. 짜증 확 났네요. 동냥도 한 번이지 빌긴들 매양하랴. 더 이상 못 해먹겠다 이거죠. 평생에 처음이요 다시 못할 일이로다. 차라리 굶을지언정 이 노릇은 못하리라. 양반이 돼서 자 유배 가가지고 처지가 아주 그냥 망가졌습니다. 무삼일을 하자 말고 신삼기나 하자 하고 이제는 노동을 하겠다는 얘기죠. 집 한 단 추려다가 신날로 꼬아보니 조이 놓고 모르거든 찾기꼬이 어이하리. <laughs> 몰라. 꼴줄을 몰라. 다만 한 발 다 묶고와 손바닥이 부르트니 할 일 없이 내어놓고 긴삼대를 벗겨내니 자리노를 베었고니 천수만한 이내 마음 붙일 때 전혀 없고 놓고기에 붙이었다. 자, 동냥을 하다가 이제 지쳐가지고 이제 못해먹겠다. 이건 쪽팔려서 창피해서 못해먹겠다 라고 하고 이제는 뭐합니까? 이제 자리꼬기 내지는 신발 삼기를 하겠다 라고 했는데 이것도 쉽지 않은 모습이다 라고 보시면 되겠네요. 3,500여 구가 되는 긴 시에 일부를 자르기는 했는데 일부 발췌했는데도 불구하고 상당히 길었어요. 자, 요거를 한행 한행 살펴보면 시간 좀 걸리련가? 그런데 문제가 생겼네요. 일단 앞부분을 먼저 알아야 할 것 같아요. 그러지 않고는 도대체 이게 무슨 상황인지 모르겠거든요. 그래서 전반부 상황 요약을 간단히 합니다. 이게 유배가사라고 했습니다. 즉 작가는 유배, 추자도라는 섬에 가서 섬에 유배를 가서 자기 생활을 쓴 거예요. 근데 문제는 죄인이 유배를 가게 되면 해당 그 지역에 거주하는 백성들의 집에서 먹고 자고 해야 돼요. 그렇죠. 자기 집이 아니니까요. 근데 백성의 입장에서는 뜬금없이 이상한 양반떼기 하나가 유배 와가지고 그 사람을 뒷바지를 해야 되거든요. 그러니 자기네들 먹기도 힘든데 유배 왔다고 양반이라고 달달거리고 있으면요, 골치 아프죠. 그래서 이 화자가 거주하는 집의 주인 역시 먹고만 있을 거냐, 일을 하든지 뭘 하든지 너도 네 밥벌이는 해야 할 거 아니냐 라고 막 구박을 준 거예요.
근데 직접적으로 구박을 못 주니까 뭐합니까? 신세 타령을 하죠. 왜? 이 사람이 나중에 유배 풀려가지고 서울 갔어. 한양 갔단 말이야. 그래서 고위 관리가 됐단 말이에요. 그럼 자기가 드러내놓고 타박을 하면 그때 가서 어떻게 하려고? 그러니까 이게 말도 못하는 거죠. 지금은 타박을 하고 싶은데 나중에 저 사람이 유배가 풀려서 올라가면 자기가 보복을 당할 것 같거든요. 그러니까 말도 못하고 그러다 끙끙 앓기도 그렇고 마냥 내 음식 주기도 어렵고 그러니까 신세 타령을 하고 그럽니다. 그걸 듣고 난 다음에 이 화자가 이제는 아니다. 나도 그러면 이 구박을 더 이상 받을 수는 없다 라고 하고 이제 고민을 하는 거예요. 아마도 할 일 없어 생활을 생각하고 이거 뭘 먹고 살아야 되지? 내가 어떻게 해야 되지? 고민하다가 고기 낚기 할까? 했더니 아, 물머리 내가 어떻게 하는지 몰라. 나무 베기 할까? 아, 힘이 모자라서 안 돼. 자리치기 신삼기 할까? 방법을 모르는데 어떻게 해? 일종의 무엇을 할까? 무엇을 할까? 라고 하는 탐색에 해당하는 거예요. 해본 일도 없고 할 수 있는 일도 없고 거의 뭐 무능력이죠. 그래서 어우와 할 일 없다. 무엇이나 하여보자. 그래, 동냥이나 하여보자 라고 동냥을 선택을 하는 겁니다. 생계를 위해 동냥하기로 결심하는 장면이죠. 탈망건, 망건을 벗고 갓 숙이고 갓을 푹 내리고 후중치마 띠 두르고 총만 남은 헌집신에 3살 부채 차면하고 얼굴을 가리고 부채로, 그 다음에 남초라고 하는 건 담배가루예요. 담배가루가 없는 빈 담뱃대를 가지고서 하는 거 보니까 뭐예요? 자, 갖춘 게 거의 없는 거지 몰고를 하고 나서 비슥비슥 비슥비슥 의태어예요. 걸어가는 모습이 처량하죠. 걸음걸음마다 눈물 난다. 이건 주변 사람이 눈물 나는 것이 아니라 자기가 봐도 눈물 난다는 거예요. 세상 인사 꿈이로다. 내 일이 더욱 꿈이로다. 믿을 수 있어요? 없어요? 믿을 수 없어요. 인생 무상. 엊그제는 부귀자요. 엊그저께는 과거죠. 좀 귀한 사람이었고 부자였어. 근데 오늘 아침은 빈천자야. 가난해. 과거와 현재를 대비해가지고 자신의 처지를 강조하고 있다. 부귀자 꿈이런가 빈천자 꿈이런가. 믿기 어렵다는 거야. 이게 현실 부정이죠. 일종의 영탄적 설의법이 되겠습니다. 장주호적, 호적지몽이에요. 남가일몽이에요. 일장춘몽이에요. 황홀하니 어느 것이 꿈인가. 한단치모, 남의 흉내 내다가 자신의 본질을 잃은 것이 꿈인가. 남양초려, 남양의 초가집에서 제갈량이 자신의 꿈을 이루기 위해서 기다리고 있는 것이 꿈인가.
즉 남의 흉내를 내다가 이것저것 뭐야 뇌물 받고 뭐 하다가 여기에 내려온 게 꿈인가? 아니야, 지금 버티면 나는 더 큰 사람이 될 수 있어 라고 하는 게 꿈인가? 도대체 나는 내가 왜 여기에 있는지를 모르겠다. 화서몽 칠원몽에 남가일몽 깨고 나서 몽중흉사 이러하니 새벽대길 하오리라. 자, 남가일몽, 이건 뭐 일장 춘몽이에요. 그러니까 꿈속에 있는 흉악한 일, 불길한 꿈을 바탕으로 새벽대길, 새벽에 지금 나가는 것이 성공할 것이라고 예상하고 있다. 동냥을 나서는 자신의 신세를 한탄하고 있다. 가난한 집은 지내치고 지내치고 지나치고, 왜? 거기선 동냥해봐야 얻을 게 없거든. 그러니까 넉넉한 집 몇 집인고, 자, 저기도 먹고 살만한 집이 어디 어딘가. 살인문을 들어갈까 마당에 서 있으니 철없는 어린아이와 소 같은 계집애가 자신을 업신여기는 이웃에 대한 부정적인 평가죠. 손가락질로 가르치며 귀양다리 온다고 하니, 귀양다리? 귀향하는 사람을 낮추어 이르는 말이래요. 처자의 처지, 어와 고이하다, 다리 지친 고이하다, 고이하다, 괴이하다, 마음에 안 드는 거야. 자기를 귀양다리라고 업신여기는 거에 대한 불만이에요. 구름다리, 징검다리, 돌다리, 토다리라. 춘정월 15야 상원야 밝은 달에 장안시상. 아, 장안은 서울 한양이에요. 그러니까 한양을 떠올리고 있는 거예요. 12다리 다리다리마다 바람 불어 옥호금주는, 옥호금준 옥으로 만든 병과 금으로 만든 술통은 한마디로 술상이라고 생각하시면 돼요. 다리마다리마다 배반이요. 술상에 차려놓은 그릇들이 잔뜩 있고 잔치를 부르고 적성 소리가 쌓였어요. 가곡 노래들은 다리다리마다 풍류다. 윗다리 아래다리 썩은 다리 헛다리. 이거는 이제는 언어유희고요. 결국 서울에서 잘 먹고 잘 살 때 그때의 모습을 다리를 통해서 표현하고 있는 거예요. 철물다리, 판자다리, 도다리 돌아 들어가니 중촌을 올라 광통다리, 광통교죠? 여기 청계천에 있어요 지금. 굽은다리, 수표다리, 이거 수표교예요. 역시 청계천에 있어요. 그러니까 한양에 있는 다리들을 전부 나열하고 있는 거예요. 그러면 뭐 특별히 볼 거 없겠네요. 그냥 다리, 다리, 다리예요. 효경다리, 마정다리, 아량위 곁다리라. 도로 올라 중학다리, 다리나려 향다리요. 동대문 안 첫다리며 서대문 안 학다리요. 남대문 안 수각다리, 모든 다리 내가 밟았던 다리로구나. 한양에 있는 다리를 열거하여 한양으로 돌아가고 싶은 마음을 반영하고 있다. 어디서부터? 좀 전에 읽었던 춘정월부터 방금 읽은 수각다리, 모든 다리, 밟은 다리까지 과거 행복했던 서울 생활에 대한 그리움과 유배 생활을 끝내고 서울로 복귀하고 싶은 심정이 드러나고 있다.
과거에 풍족했던 생활을 떠올리고 있는 화자의 모습이다. 이다리 저다리 금시초문 귀양다리, 그 좋은 다리를 놔두고 지금 처음 들었어. 뭐를? 그 귀양다리를. 이게 뭐야? 화자의 처지죠. 수종다리 습다리인가 천생이 병신인가, 아마도 이 다리는 실족하여 병든 다리일 거야. 자, 이때 다리는 브릿지가 아니에요. 사람 몸에 있는 다리예요. 화자 자신의 구차한 모습에 대한 어떤 자조적인 태도를 보여주고 있다. 동음 이의어. 자, 다리 교자와 다리 각자죠. 자신의 처지를 희화화하고 있다. 두 손을 내려놓으면 다리에 가까우니, 그렇죠. 손을 사람이 내려놓으면 가깝잖아요. 손과 다리 멀다 한들 그 사이가 얼마냐. 그냥 다리 다리 하지 말고 손이라고 해주렴. 귀양다리라고 하지 말고 귀양손이라고 불러달라. 이 말은 결국은요, 자신의 처지를 희화화 시켜주고 있다. 그래서 손숫자와 손님 객자를, 그래서 이제는 손다리라고 하는 것은 손님다리라고 해석해달라 라고 하는 거예요. 아, 요거 잘못 썼네요. 손이라고 고쳐야겠다. 그죠? 손숫자, 손님객. 그래서 손이라고 조금만 높여다고. 부끄러움이 먼저 나니 동냥말이 나오더냐? 안 나오지. 자신의 처지에 대한 부끄러움. 장가락 장타령 입에 물고 아니 가는 헛기침에 체면을 중시. 그래도 조금이나마 그래도 허리를 굽힐 때는 공손한 인사로다. 내 허리 끝이 없어 비부 하인에게도 절을 하는구나. 내 인사 위아래가 없이 종에게도 존대로구나. 동냥하는 모습을 드러내고 있는 거예요. 자, 그래서 종에게 절을 해야 되는 자신의 처지. 혼잣말로 중중하니 줄인중이 들어온가. 그 사람 눈치 알고 보리 한 말 떠서 주며, 눈치 동냥 온 줄 알고 눈치채고, 자, 가져가오 불쌍하오 적객동냥 예사오니 당면하여 받을 때는 마지못한 처사로다. 고마워하고 있다는 거죠. 근데 그건 거꾸로 얘기한다면 자신에 대한 부끄러움이라고 볼 수가 있겠습니다. 보리 한 말을 동냥한 화자의 모습이네요. 그러니까 동냥이 성공한 거예요. 그렁저렁 보리 얻은 보리 들고 가기 어려우니, 왜? 무거워. 그래서 어느 노비한테 야 아무나 좀 줘봐라 라고 얘기하고 싶어. 자, 그런데 할 수 있나? 없지. 왜? 나는 지금 뭐하는 중이니까 유배생활. 그래서 신세 한탄.
주변이 으뜸이라 변통을 아니하랴. 체면보다는 생계가 우선이라는 인식. 결국 먹고 살아야겠다. 질러 품속으로 넣고 보니, 자, 이제는 준비하고 가는 거예요. 어쩔 수 없이 들고 가야 되니까. 긴 등거리 제법이라 이상하지 아니하다. 그러다 해볼만해. 가져갈만해. 아마도 꿈이로다. 일마다 꿈이로다. 동냥도 꿈이로다. 등짐도 꿈이로다. 그렇지. 인정하고 싶지 않아. 이건 다 꿈이야. 현실 부정이야. 동냥하는 자신의 처지를 부정하고 싶은 마음. 대꾸법이다. 뒤에서 당기는 듯 앞에서 미는 듯 아무리 굽으려고 자빠지니 어찌하리. 머지않은 주인집을, 그죠? 내가 이제 유배하는 집이죠. 천신만고 오니 존전의 출입인가, 높은 사람의 집에 출입한 것인가. 한출천배. 내가 아까 뭐랬죠? 식은땀이라고 그랬어요. 땀이 흘러서 등을 적셨구나. 동냥한 곡식을 등에 지고 오는 화자의 모습을 보여주고 있다. 저 주인 거동보소 코웃음 비웃으며, 하, 양반이라도 어쩔 수 없네. 동냥도 다 하고 귀한 사람 별 수 없네. 등짐도 다 지고 어쨌거나 밥 빌어 왔으니까 저녁밥 많이 먹으소. 약 올리는 거죠. 자, 결국은 비웃음이고 냉소적인 태도다. 네 웃음 듣기 싫고 많은 밥도 먹기 싫다. 동냥도 한 번이지 빌긴들 매일 하겠느냐? 나는 못할 일이야. 차라리 못하겠어. 열받은 거죠. 이제 못하겠다고 후회하는 거예요. 그렇다고 할 수 있나? 무슨 일을 하자 말고 신삼기나 하자고. 이제는 뭐 한 거야? 딴 거 말고 신발이나 삼자. 해서 꼬았어. 꼬았더니 이게 안 돼. 맘대로 안 된다는 얘기예요. 다만 한 발 다 못 꼬아 손바닥이 부르트니 어렵죠. 할 일 없이 내어놓고 긴삼대를 벗겨내니 자리 놓아 배아꼬니 천수만한 이것저것 슬퍼하고 원망하는 이내 마음 붙일 때 전혀 없이 녹고기에 붙이었다 하고 달래려고 한다. 유배 생활에 한을 달래는 화자. 자, 여기까지 전체적인 내용 알겠죠? 그죠? 결국은 유배 생활 중에 동냥을 하는 과정, 동냥을 하게 하고 그 다음에 동냥하는 과정, 동냥하고 난 다음의 모습, 이런 어떤 유배 생활의 비참함을 다루고 있다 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가사고요. 유배 가사예요. 3, 4조, 4, 4조, 4음보이긴 한데 그렇다해서 완벽하게 3, 4조, 4, 4조는 아니었어요. 그죠? 2, 3조도 있었고요. 중간중간 꼬이는 게 있었습니다. 집주인의 박대와 화자의 대응 양상을 통해 시상을 전개하고 있다. 전문은 아니고요. 우리가 지금 본 부분만 보면 그렇다는 얘기가 되겠습니다. 일단은요, 집주인의 박대와 화자의 대응 양상을 보면 화자의 대응 양상 중심으로 갑시다. 일단 탐색을 하죠. 고기 낚기, 나무 베기, 자리치기, 신삼기, 뭐하지? 에라. 그래, 동냥이나 하자. 그리고 동냥하세요. 근데 아이들과 계집질이 손가락질을 받으면서 동냥을 해요. 그러니까 짜증나 안 짜증나? 짜증나. 그러고 난 다음에 집주인의 비웃음 듣고 난 다음에 안 하기로 하죠. 그 다음에 뭐 합니까? 신삼귀에서 새끼를 꼬면서 자신의 처지를 한탄하고 있다. 이게 전체적인 내용이라고 보시면 돼요. 화자의 처지와 정서가 구체적으로 서술되고 있다. 어떻게? 탈만건 갓숙이고 블라블라 세 살 부채 자면하고 양반이지만 생계를 위해서 초라한 차림으로 하고 동냥에 나서는 거죠. 세상 인사 꿈이로다. 오늘 아침 빈천자라. 유배와서 동냥에 나서는 자신의 처지를 한탄하고 있는 거고요. 춘정월 15야 상원야 밝은 달에 남대문 안 수각다리 블라블라. 행복했던 서울 생활에 대한 그리움과 서울로 돌아가고 싶은 심리를 드러내고 있죠. 그렁저렁 어둠보리 가기 들고 가기 어려우리 어느 노비 수운하리. 이건 뭐였어요? 그렇죠. 예전 같았으면 노비 시켰을 텐데 지금은 노비를 시킬 수가 없어. 자신이 직접 들고 가야 돼. 그거에 대한 한탄이죠. 그래서 뭐 한다고 했어요? 현실 부정이라고 했어요. 그래서 꿈이로다 꿈이로다 동냥도 꿈이로다 등짐도 꿈이로다 이렇게 이야기를 해나갔다. 자, 여기까지. 자, 만언사 전문은 조금 어렵고요. 우리가 이제는 일정 부분 수능 특강에 나와 있는 부분만 가지고 살펴보았습니다. 안도환의 만언사였습니다. 수고하셨습니다.